저희가 이렇게 LCK에서 다시 이렇게 일어서는 그 시작점이 된 것 같아서 너무 영광이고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지금.
너구리 선수 킹구리, 황구리, 각구리 이런 별명이 있는 걸 알고 계세요? 마음에 드세요?
근데 어느 정도는 알고 있고 들으면 기분이 당연히 좋고요. 좀 부담스럽기도 한데 좀 으쓱하게도 하게 되는 잘했을 때 좀 으쓱하게 되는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아니 그냥 눈꽃만 죽어요?
안 맞았어요. 호흡 안 맞았어요.
눈꽃만 죽고.
아니 호흡도 안 대박에다가
피 반피. 네. 반피 쫓아가서 직접 네.
너라디미르. 너라디미르.
더블 킬.
너구리.
BDD 일로 와.
조금씩 천천히 깨지는 거긴 해요.
온플릭 나왔고요.
네. 아!
너구리. 너구리.
쌍정리.
가슴이 뻥 뚫리는 100만 볼트.
저게 최근 폭딜 챌린지죠.
네.
탑조.
너구리가 점멸 너구리 점멸 없어요.
위치가 바뀌었나요? 예. 일단 한번
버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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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티. 저항이 좀 격렬하긴 하고.
그냥 아, 고립데스 1위가 본인인 건 알고 있어요?
아, 네.
예. 이제 향후에 진짜 뭐 근데 오늘은 막 솔킬도 많이 기록해서 단순 고립데스만 갖고 얘기할 수 없겠습니다만 향후에 나의 고립데스는 좀 내가 좀 신경 좀 써야겠는데 본인 뭘 좀 고치고 싶다, 업그레이드하고 싶다, 뭐 그런 내용들이 좀 있습니까?
최근에 약간 고립데스나 좀 갱킹 당하는 거랑 좀 안 좋은 지표가 많아서 약간 그런 부분을 코치진하고도 얘기도 많이 하고 하면서 고치려고 최대한 노력하고 있고 오늘도 고립데스 <laughs> 좀 어렵게 한번 했는데 그것도 지금 생각하면 많이 아쉬운 것 같고 앞으로도 좀 안정감 있게 하면서 좀 더 공격적일 때 공격적으로 하는 그런 플레이 하고 싶어요.
너구리는 그냥 스탯만 보면 사기캐죠.
예.
예, 소위 말하는 사기캐고요. 너구리 선수가 좀 바뀌었다고 많이 표현을 하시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제 좀 비정상적인 top laner가 되고 있어요.
그렇죠.
예.
아, 이미 다리가 다시 한번 반대로 내가 반대로 반대로 반대로.
W cool 한번 돌리면서
좀 많이 욕심낸 것 같아요. 왜냐면 그부가 전력 먹고 있는데 여기까지 하려고 했던 거는 좀 욕심냈던 것 같습니다.
이것도 너구리가 상대편 포탑 안쪽인데? 급성장 이후에 더 때릴 수 있나요? 너구리가 포탑까지 끼고 있는데 이거 어떻게 하나요? 이거 어떻게 하나요? 이거 어떻게 하나요?
와! 너구리!
포커싱은 느낌이 좀 다른데요.
너구리 좋았어요.
너구리 위치, 너구리 위치, 너구리 위치.
수는 없는데
너구리!
예, 블라디가 bottom에 와버렸으니까 그래서 그러면서 CC 연계 바로.
표식 좀. 표식이 떴습니다. 야, 이거 이렇게 전환?
2단의 오공 콤보 잘 들어갔죠? 후반엔 인원수가 엄청 커서 그러면서 그 와중에 너구리 스킬 미쳤어.
사람이 중요하죠. 와, 이게 바로
그 와중에 네, 그 와중에 스킬 활용이 뭐야 될 것 같거든요. 수닝 입장에서 뭔가 상황을 빌드업을 하려고.
네.
자, 뭉쳤습니다.
바로
너구리 박치기! 파이트 왜 하냐?
뭐 딜이 이렇게
화력 박치기예요, 저게.
네.
트로피에 손 댔습니다.
네.
이제 들어 올리기만 하면 돼요.
진행 요원 없습니다. 안전 요원이 잡아도 된다고 얘기했다. 길 열어줬습니다. 그러면 들기만 하면 됩니다. 인장 젠지의 인장까지 띄워주고요. 다 뛰면서 GG!
이래서 세 번째 죽음을 맞이하는 너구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이애나가 아래쪽으로 이동을 하고 있는데
야, 이거 각이 나왔는데.
좌우후 솔킬이 top에서 나왔습니다. 3분대에 등장했어요.
아, 개인적으로 오늘 너구리 활약을 좀 기대하면서 왔는데.
그리고 지금 너구리가 사실 뒤에 뭐가 있는 척으로 어떻게 보면 재미를 봤었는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거 말이 안 돼요. 네. 613 리신이 240 세트한테 겁먹어서 앞으로 안 나간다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되고.
자, 노틸러스 닷줄
궁으로 자 이러면 자, 점화가 없어서 비에고가 저항이 안 되거든요.
에이미 kiting. 제카가 박치기
자, 하나 잡아냅니다.
그대로 라인전 이긴다는 거예요.
아, 이거
네, 이거는 이렇게 되면 예.
아니, 선을 많이 넘죠. 점멸 없어요, 너구리. 정말요.
예, 그러니까
제가 돼가는 것 같은데 말파였으면 저는 훨씬 달랐을 것 같긴 해요.
그래도 이거 나쁘지 않아요.
너구리 잡으면
지금. 너구리 노플이거든요. 아까 전에 르블랑이 빼놓은 플래시가 이야.
잡았어요. 근데 이후에
뭐 이거 각이 나오나요?
왔어요.
아니, 딜 나오는 챔프가 하나도 없어요.
잡아냅니다. 결국 로그
5대0 에이스.
Quadra kill 에이스
로그.
이게 FPX의 마지막 전투입니다. 이게 올해 월즈의 FPX의 마지막 모습입니다.
그렇죠. 2021년도 월즈 마감이에요. FPX 입장에서.
이 정도 이겨서 그래도 FPX는 올라가는 게 맞지 않나 싶었는데 안네요.
네.
이렇게 빨리 퇴장할지 누가 알았습니까?
아무도 몰랐을 겁니다.
도인비란 존재가 이렇게 걸어나올지, 너구리가 이런 표정으로 이렇게 걸어나올지 누가 알았습니까?
아,
와, 이거 진짜 꿈이야 생시야 뭐 이런 표정인 것.
담원기아와 결승에서 만나기로 했던 너구리인데요.
예, 이게 가장 큰 big upset이 됐습니다. 이 결과 자체가.
일단 뭐 LOL e스포츠 신문이 있다면 일면에 대놓고 실릴 그런 내용인 거죠.
맞습니다.
안녕하세요. 이번에 담원기아로 다시 돌아오게 된 top 너구리 장하권입니다. 확실히 근데 쉬면서 롤이 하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복귀하고 싶던 것 같아요.
2020년을 생각하게 하는 게이밍 헤어를 장착하게 됐거든요. 뭔가 마음가짐의 변화가 있었던 걸까요?
요즘 좀 <laughs> 요즘 이제 초심을 좀 잃은 것 같아서 예, 초심을 찾아보고자 한번 시원하게 여름이기도 하니까 시원하게 잘랐습니다.
을 하면서 거기를 키워줘야 되고, 왜냐하면 갈리오 자체가 라인전이 너무 그러니까 약합니다. 그냥 쉽게 얘기해서 미드 쪽에서의
네.
top 쪽 4대 5인데요?
캐리력도 좀
네.
4렙 대 5레벨인데 이게
와,
되면
자, 그리고
빠져나가는 걸 볼까요?
한 방에 한 방에 한 방에. 근데 이거 이미 와 비비면
긁었죠? 아니 이거 더블 킬 너구리!
대구리 나왔어요. 황구리 모드.
다시 한번.
네.
아 근데 터졌어요. 저마가 지금 쿨이거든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아 이거 아니면 도망가든가.
드리블해서 네, 다리 부르면서
선이 넘어가요. 선이 넘어가요. 선이
약점.
와!
되긴 했었고 그리고
그리고 움직임이 갈리오 한번 띄우고 쇼메도 왔고
파이크까지입니다.
이 안에서가 중요한데 나왔을 때 친구가 되게 많죠.
예.
그렇죠.
먼저 빨리 확 끝내야 돼.
친구가 엄청 많아요.
확 끝내야 돼.
친구들이 왔을 때, 약간 시간이
네.
근데 이게
너구리가 살았어요. 너구리가 살았어요.
맞습니다.
그러면 난리 났다. 우노가 누가 당해
파이크로
너구리. 자, 페이크 담배 쓰고도 도망갈 수밖에 없어.
아니 이거 오랜만에 또 황구리 모드 나옵니다.
맞습니다.
3대 골드.
중간에 점사를 해서 근데 거래 한번 때려.
이걸
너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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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구리.
이게만 붙어볼 생각입니까 G2? 계속 다음
너구리!
너구리!
팬분들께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마지막까지 항상 응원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이번에 포스트 시즌 가는데 좋은 성적 꼭 낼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요새 이제 좀 이제 병이 약간 전염병이 아니라 약간 병이 좀 퍼지고 있는데 그런 거 이제 집에서 좀 이게 항상 응원해준 팬분들이 약간 팬미팅 같은 데서 못 만나고 그러니까 좀 많이 아쉬운데 <clears throat> 항상 응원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집에서 건강히 많이 응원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마음까지 따뜻한 너구리 선수의 말씀이었습니다. 혹시 담원으로 이행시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여러분 다 같이 한번 외쳐주시겠어요? 하나, 둘, 셋, 담!
다음에도 원 없는 경기 하겠습니다.
와!